하이염!
일 줄까?
어?
일.
오랜만에 이권사의 밥하는 모습을 좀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할 거 없는데. 오늘의 메뉴는
네.
부대찌개. 아들이 좋아하는 부대찌개.
저는 싫어합니다.
아, 싫어해도 할 수 없어. 아들이 좋아하는.
나만 선호사상?
나만 선호사상 쩔어.
아, 저는 엄마랑 떡볶이를 먹었기 때문에.
쩔어 쩔어. 그렇지 않아? 똑같아.
맞아. 농담인 거 다 암.
이따 국물 오면 돼.
그럼 좀 이따 다시 올게. 순종아!
이거 먹어.
얘는 고구마를 좀 뺏으려고 해야 먹지. 오, 안 돼, 안 먹는다. 순종 이거 가져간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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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잘 먹는다.
순정이 뭐 관종이야?
관종이에요.
완전 관종.
이것도 뺏어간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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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뺏어간다. 야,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먹을 거야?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가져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가져가. 줘봐 줘봐 내가 가. 먹을 거야 이거 안 먹을 거야? 걔도 입이 까다롭다. 고구마가 정말 달고 맛있어.
응.
그거는 안 그래도 다 먹어. 근데 얘는 마트에서 산 거 콩알만한 거 있잖아.
응.
<laughs> 좀 안 달더라고.
응. 안 먹어?
덜, 덜 먹어. 아, 돼지고기 갖고 와야지.
언제 썰었대?
응?
아, 이제 육수가 우러나고 고기와 스팸.
무하고 같이 육수를 내면 시원한데 무가 없네.
아, 무가 없어?
떨어진가 몰랐네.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지. 깜짝이야.
맞아.
아, 양파 썩을래. 육수를 건져내고. 카메라 너무 들어대지 마. 떨려.
아! <laughs> 콩나물은 왜?
콩나물 원래 부대찌개 좀 들어가야 시원해.
어.
몰랐어?
어, 난 잘 안 먹으니까 몰랐나 봐.
잘은 안 하지 엄마가 이런 거.
막 햄 들어가는 거 엄마가 잘 안 해.
힘든 거 힘든 건 아닌데.
아니, 아니, 햄 들어가는 거.
아, 해.
<laughs>
<laughs> Oh my god. 요새는 말귀도 못 알아듣고.
아, 아니, 내가. 아, 진짜 웃기다.
완전히 완전히 맛이 갔다.
<laughs> 건져내 줍니다. 멸치를 좋은 거 써야 돼, 그지?
응.
어, 왔다.
아들 왔네. 어서오삼 아들.
김치부터 엮고. 손은 좀 잘 아는데 촬영하니까 또 맛나게 하기 좀 펴고. 돼지고기를 좀 많이 넣어야 맛있어. 고기 좋은 거, 목살.
음, 목살.
기름, 기름 없는 거.
음.
해.
스팸.
어묵은 끓으면 넣고, 콩나물 좀 넣고.
콩나물.
원래 두부도 넣어야 되는데 김천이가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해.
또 두부가 없어? 아, 너 두부 별로 안 좋아해?
성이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하대.
어.
안 좋아해도 있으면 넣을 텐데 모르고 안 샀어.
아, <laughs> 역시 없어.
몸에 좋은 거는 무조건 투하해야 돼.
끝?
어, 이제 이래가 끓으면 어묵하고 파하고 마늘하고 땡.
음. 그래요.
쉽지?
참 쉽죠잉.
어묵 이게 수제 어묵이래.
이제 볶을 거지?
안 볶아 그냥 넣어.
아, 나 어묵 볶음을 한다길래.
아, 할라 했는데 아빠가 밥 먹고 온다 그래서 지금 내일 아침에 해야지.
취소됐어?
이게 어묵이 맛있게 생겼어.
어.
원래 이게 어묵을 뜨거운 물에 펄펄 끓는데 한번 굴리주면 좋다대.
아, 왜?
좀 더러운 기름 같은 거 이런 게. 근데 얘는 수제 어묵이라니까 믿어보고 그냥 하지.
아. 믿어보아?
귀찮기도 하지만. 비싸더라고. 이거 열다섯 장에 삼천 원. 그 새로 생긴 체인점에.
오. 비싼 거야?
응. 넘치나 봐라 그거.
이거?
열지 마라.
왜?
열면 콩나물 비린내 나지.
아. 다시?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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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라. 너보다 내가 빨리 알잖아.
어떻게 알았어?
탁 시식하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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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이지.
어, 깜짝이야. 아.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콩나물 냄새.
고소한 이거, 이거 닫아야 돼. 생강을 좀 넣으면 좋은데 돼지고기가 들어갔어.
생강을 넣어?
응.
왜?
돼지 때문에.
잡내?
응.
어묵투하. 어우, 뜨거운데 그걸 많이. 다진 마늘. 마늘을 넣으니까 또 괜찮지 않을까?
좀 낫겠지요?
어, 근데 너무 넘치는 거 아니야? 양이?
괜찮아. 이제 팔팔 끓으면 돼.
어.
마늘 많이 넣지?
아니, 그게 아니라 넘칠 것 같아. 어, 무슨 한 열 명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큰 손.
그러고 보니 외할머니가 손씨네.
응.
크게 쓰고.
어, 넘치는 것 같아.
밥 될 때까지 끓여지. 돼지고기가 팍 익어야지.
맞아.
이제 두부가 이거 올라가면 진짜 먹음직스럽긴 하지.
하지만 까먹었으니까. 맛이 어떤가요?
음, 맛있다. 괜찮아, 맛있다. 맛있다.
엄마 넘쳐, 넘쳐, 넘쳐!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베린 가스를 이제 씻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떡이 있네.
괜찮았어. 두 개만 넣어야지 터지면 맛없어. 네 개, 여섯 개 넣어.
맞아. 위에 그냥 바로 건져 먹고 끝나게.
응.
너는 왜 그래?
좀 이따는 가리야지. 오케이. 불리놨던 당면도 투하합니다.
이렇게 하면 부대찌개 완성!
완성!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laughs>
<laughs> 아이고 마.
어, 오케이.